자, 여러분들 인텔리안테크가 오늘 왜 떨어졌죠? 자, 지금 유상증자, 이 유상증자에 관한 거죠. 그런데 비, 이 규모가 천억대예요. 천억대. 이 천억대가 뭘 뜻하냐? 지금 시총 육천억대, 어제 기준 육천억대 했을 때 천억이면은 약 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 지금 유상증자로 나온 거죠. 이 결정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에 대한 비율만큼 떨어질 수밖에 없다. 딱 그만큼 떨어졌어요. 그냥 지금 현재 이 가격이 이 기업의 가치를 정확히 잘 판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의 전망을 봤을 때는 원래 목표가는 십삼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왜냐? 얘들의 실적을 봤을 때 작년도 최대 실적을 갱신하고 올해도 최대 실적을 갱신할 전망이잖아요. 그런데 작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얘들이 저평가된 게 사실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도. 그러면은 올해는 어떻게 되냐? 이 천억에 대한 유상증자를 하더라도 주식이 많아졌다 하더라도 이 금액에 대한 가치는 그대로 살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유상증자의 금액을 어디에 쓰죠, 여러분들? 자, 운영자금 팔백억 쓰고 차입금, 그냥 말 그대로 대출을 빌렸을 때 이제 이자를 갚아야 되잖아요. 이거에 대한 차입금이 이백억입니다. 나머지 팔백억은 어떻게 쓴다? 알앤디에 쓴다. 연구개발에 쓴다 이거예요. 지금 글로벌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 연구개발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작년도만 해도 삼백억 이상의 연구개발비가 쓰였습니다. 이게 단기 주가로 봤을 때는 분명히 악영향일 수밖에 없는데 올해 원웹 쪽에, 다들 아시죠? 원웹. 이 정말 큰 회사예요, 이거. 이쪽에 매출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이 저궤도 안테나 사업성을 고려했을 때는 분명히 얘는 십만 원 선까지 그냥 그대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의 그냥 여러분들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그대로 아직까지 살아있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얘들이 이 유증에 대한 조달 자금이 여러분들이 좀 안 좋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금 간단하게 여기를 아, 내가 평단가를 더 낮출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왜냐? 금방 오를 거거든요. 이게 좀 이피에스가 다, 자체가 희석이 됐죠. 주가 더 늘어났으니까 주당 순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근데 단기적으로 볼 때는 악재일 수밖에 없는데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좋은 이제 그런 시그널로 봐야 돼요. 이 유상증자로 바-, 가지고 온 돈을 다른 더 좋은 쪽에 쓰게 되면은 당연히 기업의 가치는 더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유증이라고 해서 절대 무조건 떨어진다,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전에 하이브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막 매물대 계속 바뀌고 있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유상증자에 관한 거는 여러분들이 한 단계 접어두고, 자, 지금 보시면은 기관들 외인들 다 팔았죠. 이 왜 팔았을까요? 이게 팔 셀이구나. 왜 팔았을까요, 여러분들? 얘들도 올라가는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일, 이 주간 그대로 횡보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일, 이 주간에 얘들이 기회비용이 사라져요. 외인과 기관이 가장 이제 중요시 여기는 게 이 기회비용입니다. 얘들은 기회비용이 죽으면은 안 돼요. 돈을 끊임없이 계속 계속 굴려야 돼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얘들한테 배워야 돼요.
이 돈을 묶어놓고 수익도 아닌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놔둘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얘들도 싸졌기 때문에 다시 들어갈 거란 말이죠. 이런 식으로 좀 전략적으로 주식을 해야 된다. 주식은요, 여러분 노력하는 만큼 돈 벌 수 있어요. 한국 시장만큼 돈 잘 벌 수, 돈 벌기 쉬운 주식시장이 없습니다. 왜 작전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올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다른 나라는 작전 세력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이게 정말로 편하고 잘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 이 녀석들의 심리만 잘 이용하면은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 선별이 정말로 중요해요. 피할 줄도 알아야 되고 잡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그거에 대한 제가 여러분께 답지를 좀 드릴까 해요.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가. 지금부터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일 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어, 계좌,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삼천오백삼십사 원에 매수 들어가서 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천사백만 원 이상의 어, 수익 실현을 했죠. 단 백만 원으로 이제 약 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이천오백구십일 원에 들어가서 이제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일억 팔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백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이, 이 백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또는 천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천 퍼센트 아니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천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일억 매매 달성법 백만 원으로 이제 천 퍼센트 이렇게 즉 열 배의 수익을 내면은 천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천만 원으로 다시 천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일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삼백만 원이면 삼억, 오백만 원이면 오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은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예, 경제티비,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십오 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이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나는 종목, 열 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이십이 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이십이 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팔월 말이 되기 전에 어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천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칠월달, 팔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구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 들어가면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 세력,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열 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칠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는, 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세 달 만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십이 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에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삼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어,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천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천사백 퍼센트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 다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단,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이십이 년 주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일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어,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었, 아, 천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마-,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어, 또 공개해드려서 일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일억, 자, 일억이라고 예, 적어서 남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다시 들어서 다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